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도대체 왜 인기가 많을까? 컨텐츠입니다. 요즘 인기가 많고 핫한 아이템을 직접 연락을 드려 준비하는 컨텐츠입니다. 사람들이 이쁜 걸 보는 눈은 똑같기 때문에 남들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내가 봐도 이쁘다. 근데 그 아이템이 실제로 받아봤을 때 이쁜지는 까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템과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쁘다고 생각하는, 궁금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을 직접 솔직하게 리뷰하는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다섯 개 브랜드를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솔직하게 리뷰를 하면서 코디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만큼 할인 금액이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할인 기간과 금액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인기가 많을까? 첫 번째 아이템은 자바나스의 Extreme USA 코튼 티셔츠입니다. 명실상부 가성비 끝판왕 티셔츠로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죠. 누적 판매가 칠만 장 이상이 판매가 됐을 정도로 옷을 좋아하고 옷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들어봤거나 구입했을 법한 티셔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티셔츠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여름이 시작되면서 가성비 티부터 기본티 여러 가지 아이템을 리뷰를 했는데 그때 가장 많이 달렸던 댓글이 자바나스가 최고다, 형 자바나스 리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 요청을 보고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티셔츠를 직접 입어보면 느꼈던 게 진짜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오 이래서 감동이 있구나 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체형 보완이 완벽하게 되는 가성비 끝판왕 티셔츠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티셔츠를 입으면 어깨 부분이 축 늘어지는데 지금 보시면 어깨 부분이 판판하게 살아있어서 어깨가 굉장히 넓어 보이고 몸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남성분들이 입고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원단은 일반적인 면 원단을 사용한 게 아니라 미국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일반적인 면보단 고밀도에 조금 더 탄탄하고 힘이 있는 원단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깨 부분의 실루엣을 꽉 잡아주면서 두께감이 있어서 비침이 전혀 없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비침에 있어서 예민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니즈를 파악을 하고 보완을 한 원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세탁과 건조를 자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티셔츠를 잘못 세탁하거나 건조를 하게 되면 옷이 망가져서 못 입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세탁 가공과 덤블 워싱이 되어 있어서 이미 축률과 이런 변형을 잡은 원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티셔츠를 자세히 보시면 넥라인이 굉장히 짱짱하지 않습니까? 시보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일지 모르지만 손으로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고밀도의 짱짱하다 못해 탄탄한 느낌이 드는 시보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안정감이 있으면서 내구성이 딱 좋게 느껴지고요. 실제로도 자바나스에서 시보리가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개발하는데 일 년이 넘게 걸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캐치를 하고 만든 옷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핏 같은 경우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세미 오버핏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 백 정도 있는 분들이 라지 사이즈를 딱 입으신다면 제가 딱 입은 정도의 실루엣이 나온다. 와이드한 팬츠와 입었을 때도 밸런스가 괜찮고요. 기본적인 슬랙스와도 매치할 수 있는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큰 사이즈로 가는 것보다 딱 정 사이즈로 가는 게 예쁘다. 총장 같은 경우에 칠십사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꺼내 입어도 괜찮고요. 제가 매치를 한 것처럼 넣어 입어서도 활용할 수 있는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죠. 기본 티에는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가격이 매력적이어야 기본 티도 매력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 가격이 만 원대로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사실 이 정도 원단을 써서 만 원대로 만드는 브랜드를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기본 티가 얼마나 많습니까? 거의 브랜드 이십 개 정도 될 정도로 기본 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정도 원단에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불릴만 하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만큼 또 할인 금액까지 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끝판왕이 되지 않았나. 진짜 뭔가 속는셈치고 실루엣이나 비침에 있어서 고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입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컬러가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하지만 이 티셔츠는 기본적인 룩에 탄탄하게 입는 맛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다양한 바지와 다양한 룩에 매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블랙과 화이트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바나스의 흰 티를 활용해서 기본적인 미니멀 코디를 해봤습니다. 어깨 핏이 잡아주는 세미 오버핏 티이기 때문에 이런 와이드 슬랙스와 매치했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런 코디를 할 때는 빼입해도 괜찮지만 넣입해서 깔끔하게도 스타일링할 수가 있습니다. black and white로 코디하는데 뭔가 밋밋하다면 가방이나 더비 슈즈를 더해주시면 좋아요. 청바지에 흰 티에 깔끔한 코디를 원하는 분들은 청바지에 넣어 입어주시고요. 넣어 입었을 때 소매 기장이 살짝 길어 보일 수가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소매를 살짝 접어서 기장을 맞춰주신다면 정말 깔끔한 남친룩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보신 것처럼 네, 다양한 코디에 어울리는 기본적인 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티셔츠가 흐르는 듯한 느낌의 티는 아니에요. 하지만 체형 보완이나 비침에 있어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전투용 가성비 티셔츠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데일리로 튼튼한 티셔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왜 인기가 많을까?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앤더슨벨 에센셜 에이비 로고 티셔츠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앤더슨벨이 로고 맛집, 그래픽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저도 앤더슨벨의 티셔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다양한 티셔츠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앤더슨벨의 이 티셔츠가 신상이 발매가 되자마자 제가 보고 와, 이쁘다, 진짜 잘 나왔다, 아니나 다를까 인기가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요청을 드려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티셔츠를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트렌디함과 청량함을 느낄 수 있는 반팔티다. 딱 보자마자 컬러감이나 이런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그래픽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반팔티 그래픽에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로, 로고 플레이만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그래픽을 과감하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올해의 그래픽 트렌드라고 한다면 앞쪽에 볼드하고 컬러감이 들어가게 하는 게 요즘 반팔티 그래픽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이 트렌드를 정말 잘 접목을 시킨 티셔츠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앤더슨벨의 에이비 로고를 날개 모양처럼 나비로 만든 그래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 자체가 굉장히 볼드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존재감과 컬러감을 잘 보여주는 그래픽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얇은 채로 이렇게 꽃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유니크하면서 앤더슨벨의 감성을 잘 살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티셔츠와 그래픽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지만 이런 정도 느낌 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고 적용시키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청바지랑 흰 티랑 스트리트한 웨어에도 잘 어울리고 기본적인 데님 팬츠나 아니면 chino 팬츠와 활용해서 남친룩, 꾸안꾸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티셔츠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가장 트렌드 컬러라고 할 수 있는 그린 컬러가 앞쪽에 딱 들어가 있어서 한 번의 트렌디함과 청량함을 줄 수 있는 그래픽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해 또 트렌드 중 하나가 바로 이런 피그먼트 워싱이거든요. 그래픽 딱 올라가 있어서 굉장히 이쁜 네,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컬러가 세 가지가 나오긴 하지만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와 그린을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평상시에 스트리트 룩을 즐겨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피그먼트, 차콜과 옐로우 제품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세미 오버핏의 실루엣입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총장 같은 경우는 칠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꺼내 입어도 괜찮고 넣어 입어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고민을 한 게 느껴지는 게 지금 보시면 그래픽이 살짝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넣입을 하게 된다면 그래픽을 해치지 않으면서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요. 꾸안꾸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면 매입해서 연출할 수 있게끔 그래픽 위치를 조정한 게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원단은 이십 수 면 백 퍼센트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하늘하늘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그래픽과 앤더슨벨 느낌에 딱 맞는 원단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템으로 제가 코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린 컬러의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데님 팬츠와 매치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고요. 조금 더 유니크한 스트리트한 코디를 원하는 분들은 패턴이 있는 데님 팬츠를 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벼운 기본적인 캐주얼 룩을 코디하고 싶다는 분들은 기본적인 연청 바지와 함께 매치를 해주신다면 캐주얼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루즈한 느낌을 원한다면 저처럼 이렇게 딱 꺼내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픽으로 좀 더 살리고 싶다면 앞쪽만 살짝 넣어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그먼트를 활용해서 스트리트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이처럼 블랙 컬러의 와이드 데님 팬츠와 스트리트한 느낌이 나는 신발을 딱 더해주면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네, 이런 코디를 할 때는 넣입해서 깔끔하게 입는 것보단 이렇게 루즈하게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끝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처럼 스트리트 룩에도 잘 어울리고 꾸안꾸 룩에도 잘 어울리는 그래픽 티셔츠라고 할 수 있고요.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올해 포인트로 활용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왜 인기가 많을까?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예일의 투톤 아치 티셔츠입니다. 올해 가장 많이 판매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수만 장이 판매가 된 티셔츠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아이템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십 대, 이십 대 학생분들에게 추천하는 꾸안꾸 티셔츠다. 디자인이 화려한 건 조금 어렵게 느껴지고 그렇다고 기본 티는 살짝 심심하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스웨트 반바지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면서 데님 팬츠나 슬랙스에 믹스 매치하기에도 괜찮은 가장 기본적인 그래픽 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티셔츠의 매력은 그래픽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일 로고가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폰트나 이런 느낌 자체가 레트로 무드가 물씬 느껴지는 그래픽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나염이 아니라 트윌 원단으로 좀 더 입체감이 느껴지는 자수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느껴지는 그래픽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해 가장 큰 트렌드가 preppy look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래픽이 preppy look으로 매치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chino 팬츠랑 딱 입고 캡모자만 쓰면 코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학생분들이 가볍게 백팩 하나만 매면은 코디 가 완성이 되겠죠. 사이즈는 제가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사실은 라지 사이즈를 입어야 되지만 전 조금 더 힙하게 입고 싶어서 한 사이즈 크게 입고 있습니다. 원래는 세미 오버핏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트리트 룩으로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up, 꾸안꾸로 데일리로 입을 거다 하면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 백 퍼센트 소재로 되어 있고 십육 수 정도 되기 때문에 비치지 않으면서 시원하게 매치할 수 있는 원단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넥 시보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티셔츠와 다르게 조금 더 얇게 돼 있어서 조금 더 가볍고 시원하게 연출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화이트에 블랙 컬러의 예일 로고가 되어 있는 제품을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인 블랙 레터링 제품이 있다. 블루 컬러의 예일 제품이나 네이비 컬러로 확실하게 포인트를 주신다면 이번 여름에 꾸안꾸 코디는 끝나지 않을까. 예일 티를 활용해서 꾸안꾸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가볍게 마실을 가거나 학교를 갈 때 추천드리는 코디이고요. 기본적인 스웨 반바지와 함께 매치를 해주시고요. 양말을 살짝 올려 신고 컬러감이 있는 신발을 딱 매치해주는 것만으로도 스타일링이 완성이 되죠. 꾸안꾸에 꿀을 조금 넣고 싶다면 모자를 더해주시거나 가방을 매치해서 학교를 가시면 코디가 끝납니다. 예일 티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기본 코디를 하고 싶은 분들은 와이드한 생지, 청바지를 딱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컬러가 없으면 심심할 수가 있어요. 컬러감이 있는 스니커즈를 딱 더해주시거나 액세서리를 더해주시면 좋습니다. 끝으로 정리를 하면은 십 대, 이십 대 내가 학생이다. 근데 과한 게 싫고 실패 없는 그래픽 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왜 인기가 많을까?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비슬로우의 wide fit one tuck 텐셀 쇼츠입니다. 이 아이템도 신상으로 발매가 되자마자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요. 올해 트렌드가 버뮤다 팬츠이기 때문에 데님 소재로 되어 있는 괜찮은 버뮤다 팬츠가 없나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찾고 있다가 발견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바로 연락을 드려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실제로 받아보고 나서 아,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아이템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소재, 스타일, 트렌드 삼박자를 겸비한 반바지다. 일반적인 데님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텐셀 데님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얇고 쾌적합니다. 데님처럼 뻣뻣한 느낌이 아니라 하늘하늘거리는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었고요. 폴리와 우레탄이 같이 혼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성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름에 스타일도 내면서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소재라고 할 수 있고요. 핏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허리에 정말 딱 맞더라고요. 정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버뮤다 팬츠 기장이긴 한데 너무 과하지 않은 딱 무릎 위로 올라오는 정도의 기장감으로 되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버뮤다의 맛을 즐길 수 있는 실루엣으로 나왔습니다. 허벅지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핀턱이 잡혀 있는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핀턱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유니크하면서 풍성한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버뮤다 팬츠를 입을 때는 오버핏의 티셔츠나 셔츠와 함께 입으면 실루엣 밸런스가 굉장히 이뻐요. 스티치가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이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주지만 조금 더 캐주얼한 요소를 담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주머니도 big out pocket으로 돼 있어서 귀여운 요소를 주는 것 같습니다. 컬러도 두 가지로 나오는데 하나는 인디고 하나는 블랙 컬러입니다. 인디고가 일반적인 인디고라기보단 블루 컬러가 많이 올라오는 깨끗한 인디고 컬러로 되어 있어요. 미니멀 룩, 모노톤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를 추천드리지만 평상시에 미니멀과 캐주얼 다양한 룩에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인디고 컬러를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버뮤다 팬츠를 활용해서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 봤어요. 인디고 컬러이다 보니까 블루 컬러의 셔츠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블루 셔츠를 아우터 개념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이지만 스포티한 운동화를 더해서 믹스 매치 코디를 완성을 한 거예요. 컬러가 좀 없는 것 같아서 컬러감이 있는 모자로 포인트 줬어요. 버뮤다 팬츠를 활용해서 미니멀한 코디를 하고 싶으면 상의를 니트 소재의 반팔티나 피케티를 매치해 주시고요. 신발은 슬리퍼나 스니커즈보단 바부슈 로퍼나 일반적인 로퍼를 딱 매치해 주시면 미니멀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심플한 코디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신발과 상의를 매치해 주시면 좋아요. 끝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올해 가장 트렌디한 버뮤다 팬츠를 시원하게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도대체 왜 인기가 많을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에드리엘로스 볼캡입니다. 신상이 발매가 되자마자 블루와 그린 컬러는 바로 품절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이게 왜 인기가 많았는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여름에는 티셔츠와 반바지, 티셔츠와 청바지 이렇게 심플하게 입는데 사실 포인트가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컬러감이 있는 캡 모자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reorder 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블루와 그린 컬러도 재입고가 완료가 되었고요. 제가 쓰고 있는 게 이번 에드리엘로스 신상 볼캡이거든요. 요즘 트렌디한 컬러와 새롭게 개발한 로고가 딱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포인트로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볼캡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하나만 써도 포인트가 되는 대두 볼캡이다. 컬러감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요. 제가 직접 피팅을 해서 실루엣을 만졌기 때문에 동양인 얼굴형과 두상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볼캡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관이 길고 광대가 있기 때문에 볼캡을 까다롭게 고르는 편이죠. 옆면 부분이 좀 더 넓게 돼서 광대를 커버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깊이 같은 경우에도 너무 깊게 되면은 귀에 걸리고 그렇다고 너무 낮으면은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적당한 깊이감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볼캡을 쓰는 이유가 사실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기 때문이잖아요. 챙의 길이는 좀 더 길게 빼서 얼굴이 작아 보이게 제작이 되었어요. 원단은 십사수 고밀도 면으로 되어 있어서 가볍게 쓰시면 괜찮고요. 모자는 쓰면 쓸수록 원단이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좀 더 멋스럽게 바뀌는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자의 가장 큰 장점은 컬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번 여름에 가장 핫한 컬러는 블루와 그린이기 때문에 하나만 있더라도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모자라고 할 수 있고요. 이번 신상으로 발매가 된 볼캡 같은 경우에 crest 월계관 자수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로고 자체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빈티지 룩에 굉장히 많이 보였던 로고거든요. 그 로고에 에드리엘로스 로고를 더해서 새롭게 개발한 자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로고 하나만으로도 빈티지 무드도 느껴지면서 preppy한 감성이 느껴지는 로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에스에스의 가장 핫한 트렌드 컬러라고 한다면 하늘색과 레몬 컬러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작하게 됐고요. preppy한 스포티한 느낌을 넣고 싶어서 배색이 되어 있는 모자까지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모자로 포인트 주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인 베이지 컬러와 흰 티를 딱 입으면 코디가 심심해요. 그럴 때는 티에 있는 프린팅 색깔과 맞춰서 모자를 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바지가 베이지가 아니더라도 데님 팬츠와도 컬러감이 있는 캡 모자가 딱 들어가면은 포인트가 되면서 이쁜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코디하는데 모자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요즘 핫한 아이템 다섯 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보면서 아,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이래서 매력적이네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아이템이 해소가 되셨으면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구입하실 분들은 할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궁금한 아이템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컨텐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감사합니다.